선생님, 재복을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어떤 게 있을까요?
돈 안 들이는 거. 음.
돈 안 들일 수 있는 거.
양말.
양,
효과 본 거예요. 제가 효과 본 거. 양말.
양말을 어떻게 봐?
속옷. 음. 그 다음에 꽃.
꽃?
네, 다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에 부적은 당연히 있는 거고요. 음, 부적, 가위부적, 그리고 속, 지금 말하는 갈쿠리.
어,
오십 대 되신 분 다 알아요. 저, 저처럼 네, 모를 수 있어요. 계절이 바뀔 때, 어?
네. 계절이 바뀔 때.
연말일 때, 십일월 달일 때, 십이월 달일 때, 음,
네. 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저는 개수대로 바꿨어요.
개수도?
개수대로.
아,
내 대주가 영업상업이니까. 근데 알고 다 알고 하면 성불이 없어요. 하지만 저는 모를 때 할머니가 이거 사자. 그러면 대주를 잘 되게 하려면 돈 안 들이고, 음.
아, 양말을 개수대로 사고, 음, 네.
내가 사고 싶은 대로. 일반인도 직성이 있어요. 근데 열두 개를 샀어요. 사고 싶어가지고.
음,
속옷 세 개 샀어요. 어, 제 거 샀어요. 네. 음, 계산 안 하고 아무 바라는 거 없이 그렇게 샀을 때는 어마어마했어요. 대주가 일감이.
어,
그래가지고 세 번은 그렇게 했어요. 근데 조금 인간인지라 저도 어, 진정맞이 안 하고 돈이 <laughs> 생기는데 <laughs> 절대 용납하지 않아요. 그 뒤로는. 그리고 꽃. 음, 꽃은 중요한 계약을 할 때, 음, 우리 제자라면은 진정맞이도 되지만 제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그러면 저는 백 퍼센트 예.
아, 음, 네. 꽃을,
큰 꽃이냐 작은 꽃이냐. 이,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면 또 꽃을 큰 걸 샀는데 돈이 안 들어. 사주에 따라 다르고요. 저는 제자잖아요. 제자이기 때문에 얼마나 진정맞이를 많이 했겠어요. 일 년에 한 번, 두 번. 응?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정말 돈 안 들이고 한 거는 양말하고 속옷.
속옷,
그것도 돈은 들지만, 그러지만 알고 하면 자꾸 바라면 어때요?
음,
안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도 좋은 거 할 때, 계약할 때, 그리고 어? 새로운 걸 시작할 때, 그것도 노란색, 빨간색을 좋아해요.
새로운 일을, 어,
핑크색. 음, 그럴 때 꼭 저는 정말 돈이 들어왔어요.
음,
그리고 또 하나, 통장.
통닭이요?
통장.
아, 통장. <laughs>
나만의 통장. 어, 어, 크게 말해야 될까. 나만의 통장. 이게 되나 지금?
네,
어, 나만의 통장을,
네,
이, 그거는 큰 돈이 들어왔어요.
통장. 통장을 만드는 것뿐인데도요?
그 대신 약속을 했어요. 저는 제자니까.
어떤 약속이요?
신령님이 주신, 신령님한테 약속을 했고 네. 또 신령님이 하는 대로 따라했어요. 낭비하지 마라. 큰 돈이 들어올 땐 낭비하지 말아라. 그리고 돈이 안 들어올 때는 돈을 회전시켜라. 그리고 통장을 지금까지도 일 퍼센트에서 내가 버는 수익의 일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음,
넣어두시는군요.
넣어요. 그리고 일 년에 타, 일 년에 딱 해요. 갭이라고 하죠, 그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정말 큰 돈이 들어오는 건요. 음, 권피디님한테만 가르쳐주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따로 얘기하시죠.
<laughs> 어, 그거는 있어요. <laughs> 그건 정말 어마어마해서 정말 그건 정말 그건, 음, 효과가 본 거니까.
그럼 선생님 집에 들어올 때 보니까 소금도 굉장히 여러 군데 또 두셨더라고요.
그건 기본이에요.
기본으로.
기본으로. 내가 소금을 둘 때에는 상문이 주당이 들었을 때 소금을 미리 놔요. 그리고 또 정화시켜주고 다시, 다시 오늘 찾아줘요. 그래서 저는 부엌하고 화장실하고 문간하고 걸립하고 다 두어요. 그리고 소금, 소금은 재물입니다. 꿈을 꿀 때 소금꾼, 눈꿈, 눈, 눈, 쌀 이런 거 다 재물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 재물을 주셨을 때 일반인은 조상님이 주실 수 있고요. 신의 제자들은 신령님이 주실 때, 천지인 신령님이 주실 때 그걸 꾸었다고 놔두면 안 돼요. 그 눈하고 소금하고 재물은 누가 받아야 돼요?
자기가.
자기가. 노력 반절? 저는 그때마다 조그맣게라도 했어요. 제 일을. 그래서 그걸 받아먹는 거는 본인들이에요. 그 꿈을 꾸운다고 해서 그대로 놔둬서는 안 됐어요. 저는. 그래서 그건 다 재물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마지막 큰 거는 음, 권피디님한테만 가르쳐주고 싶어요.
왜 자꾸 저한테만 알려주고 싶으신 거예요?
<laughs> 신도님한테도 안 가르쳐줬어요. 그거는 조금 가르쳐줘서는 안 되는 거니까.
아, 진짜요?
어, 뭐 일반인 부적 이런 거 말고요. 제가 경험한 것만 말해요. 부적은 누구나 가지, 가지고 있는 성가님, 부적 할아버지 원력이잖아요. 그렇잖아요.
아, 그럼 지금 선생님이 저한테 말씀해주고 싶으신 거는 저한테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그러신 거죠?
저처럼 상업 영업 하시잖아요. 영업. 어떻게 보면 우리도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잖아요. 사람 상대하는 일. 직장인에게 그걸 주어서는 <laughs> 상관없어요. <laughs> 저의 마음이에요. 어, 저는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그지만 이제 권피디님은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 몰라요.
네.
하지만 그래도 직장인 가만히 회사 다니는 사람한테는 효과 없겠죠.
음, 네.
장사를 한다든지 사업을 하시다든지 우리 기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사람과 인연이 중요하고 그런 거예요. 그 대신 물건이에요.
아, 물건이구나.
음, 음. 그리고 내년 넘어가서 사시면 안 돼요. 오래 사셔야 돼요. <laughs> 해가 넘어갈 때.
제가 삐 처리할 테니까 그냥 말씀해 주세요.
아, 진짜 삐 처리할 수 있어요?
네.
저, 저하고도 상관이 있어서 그래요. 그것도, 그러니까 삐 처리하실 수 있어요?
네.
정말.
제 친오빠도 최근에 그걸 샀거든요.
네.
아, 일반인들이 사기에는 조금 애매한 물건이 아닌가.
그래서 회사인이 다닌다든지 이런 사람과 그래요. 집문서도 넣어놓을 수 있어요, 사실은. 그렇지만은 저는 그래요. 저는 효과를 받고요. 어느 것보다 통장하고 이게 제일 효과가 효율적이었어요. 다른 것은 푼돈이 들어왔다면 어, 이건 좀 문서라든지 우리가 일, 이천이면 목돈 아닌가요?
네. 네.
일, 이천이면 목돈으로 봐야죠.
그쵸.
현금 왜 그렇게 봐야 돼요.
목돈이죠.
그래서 권장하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음.
어, 이번 연도 가기 전에 조그만한 것도 효과가 있- 있죠?
음. 네. 큰 거 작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크기가. 마음이 중요해요.
제가,
어, 정말 재물을 벌고 싶다.
어,
저도 솔직히 기자지만 욕심이 많지가 않아서 그러지 이양지자 신령님 몸주가 됐으면 더 잘 살고 싶고 더 큰 집에 살고 그건 다 누구나 똑같아요. 제가 욕심 많아서 가는데 효과가 있었고요. 지금도 진행형이고요. 어, 그거 받은 거예요. <laughs> 통장 그거는 <laughs> 그래서 어, 효과가 있었고요. 거기에도 참고로 저는 옥수발원을 한답니다. <laughs> 보여주라기도 보여줄 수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어,
시청자분들이 엄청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음, 궁금하면 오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